묵상기도하심으로 새벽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간밤에도 주님의 품에 우리를 편히 쉬게 하셨다가 새날 주시고 예배케 하심을 감사합니다. 오늘 이 하루도 주와 동행하는 하루가 되게 하시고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하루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험악한 세상 가운데 주의 백성들의 오가는 모든 발걸음을 안전하게 지켜주시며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로 보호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우리의 하루길을 하나님이 세밀하게 인도하시고 간섭하여 주시며 동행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우리 간구와 또 우리의 생각하는 것보다 넘치도록 응답하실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찬송 삼백십오 장 드리겠습니다. 내 주 되신 주를 참 사랑하고 곧 그에게 죄를 다 고합니다. 그 은혜를 주신 내 예수시니 이전보다 더욱 사랑합니다. 주 날 사랑하사 구하시려고 저 십자가 고난 당하셨도다. 그가 시원 쓰신 내 주 배우니 이전보다 더욱 사랑합니다. 내 평생에 힘쓸 그 큰 의무는 주 예수의 덕을 늘 기림이라. 숨질 때에까지 내 할 말씀은 이전보다 더욱 사랑합니다. 그 영광의 나라 나 들어가서 그 풍성한 은혜 늘 감사하리. 금면류관 쓰고 나 찬송할 말 이전보다 더욱 사랑합니다. 아멘. 오늘 이 시간에 주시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은 구약성경 욥기 삼십일 장 일 절에서 이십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내가 내 눈과 약속하였나니 어찌 처녀에게 주목하랴. 그리하면 위에 계신 하나님께서 내리시는 분깃이 무엇이겠으며 높은 곳에 전능자께서 주시는 기업이 무엇이겠느냐. 불의한 자에게는 환난이 아니겠느냐. 행악자에게는 불행이 아니겠느냐. 그가 내 길을 살피지 아니하시느냐. 내 걸음을 다 세지 아니하시느냐. 만일 내가 허위와 함께 동행하고 내 발이 속임수에 빨랐다면 하나님께서 나를 공평한 저울에 달아보시고 그가 나의 온전함을 아시기를 바라노라. 만일 내 걸음이 길에서 떠났거나 내 마음이 내 눈을 따랐거나 내 손에 더러운 것이 묻었다면 내가 심은 것을 타인이 먹으며 나의 소출이 뿌리채 뽑히기를 바라노라. 만일 내 마음이 여인에게 유혹되어 이웃의 문을 엿보아 문에서 숨어 기다렸다면 내 아내가 타인의 맷돌을 돌리며 타인과 더불어 동침하기를 바라노라. 그것은 참으로 음란한 일이니 재판에 회부할 죄악이요 멸망하도록 사르는 불이니 나의 모든 소출을 뿌리채 뽑기를 바라노라. 만일 남종이나 여종이 나와 더불어 쟁론할 때에 내가 그의 권리를 저버렸다면 하나님이 일어나실 때 내가 어떻게 하겠느냐. 하나님이 심판하실 때 내가 무엇이라 대답하겠느냐. 나를 태 속에 만드신 이가 그도 만들지 아니하셨느냐. 우리를 뱃속에 지으신 이가 한 분이 아니시냐. 내가 언제 가난한 자의 소원을 막았거나 과부의 눈으로 하여금 실망나게 하였던가.
나만 혼자 내 떡덩이를 먹고 고아에게 그 조각을 먹이지 아니하였던가? 실상은 내가 젊었을 때부터 고아 기르기를 그의 아비처럼 하였으며 내가 어렸을 때부터 과부를 인도하였노라. 만일 내가 사람이 의복이 없이 죽어가는 것이나 가난한 자가 덮을 것이 없는 것을 못 본 채 했다면, 만일 나의 양털로 그의 몸을 따뜻하게 입혀서 그의 허리가 나를 위하여 복을 빌게 하지 아니하였다면, 만일 나를 도와주는 자가 성문에 있음을 보고 내가 주먹을 들어 고아를 향해 휘둘렀다면, 내 팔이 어깨뼈에서 떨어지고 내 팔뼈가 그 자리에서 부스러지기를 바라노라. 나는 하나님의 재앙을 심히 두려워하고 그의 위엄으로 말미암아 그런 일을 할 수 없느니라. 아멘. 욥의 고통이 더욱더 클 수밖에 없었던 것은 욥에게 임한 재앙 때문이기도 했지만 더욱더 욥을 고통스럽게 한 것은 그를 이해해 주지 못하는, 그를 위로해 주지 않는 친구들 때문이었습니다. 뭐 위로해 주지 못하고 이해해 주지 못하는 것을 넘어서서 그들 나름대로는 욥을 걱정하고 염려한다고 하는 조언이지만 욥의 죄로 인하여 이 고난이 임했다고 욥을 권고하면서 욥은 이 인과응보의 조언으로 인해서 극심한 고통을 당하게 됩니다. 사실 한 사람만 그렇게 조언을 해도 욥이 힘들 텐데 그들 모두가 욥에게 이런 고통과 어려움이 오는 이유를 욥의 죄 때문으로 보았고 욥이 얼른 회개하고 돌아와야 된다고 끊임없이 선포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아무리 억울한 욥이라고 할지라도, 아무리 믿음이 좋은 욥이라고 할지라도 흔들릴 수밖에 없는 것이지요. 그래서 우리가 욥이 하는 말들을 가만히 들어보면 욥이 자신의 그 삶으로 인하여, 삶의 문제로 인하여 고민하고 또 흔들리고 있음을 볼 수가 있습니다. 어찌됐건 그의 내면에는 흔들렸든지 아니 흔들렸든지 간에 욥은 굳건하게 믿음을 지키고 이 모든 고난과 어려움을 이겨나갑니다. 오늘 이 본문은 욥이 그동안 이 친구들의 조언에도 불구하고 흔들리지 않았던 이유를 세 가지로 제시하고 있습니다. 욥이 지금까지 자신이 무죄하다고 말할 수 있었던 그 근거를 세 가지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욥은 평상시에 이렇게 살았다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욥이 도대체 평상시에 어떻게 살았기 때문에 욥이 이렇게 친구들 앞에도 하나님 앞에도 담대하게 내가 무죄해, 내가 죄를 짓지 않았어 라고 말할 수 있었던 것일까요? 먼저 첫 번째는 사 절에 보니까 그가 내 길을 살피지 아니하시느냐, 내 걸음을 다 세지 아니하시느냐 했습니다. 자, 먼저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첫 번째의 욥의 믿음, 욥의 삶은 감찰하시는 하나님을 의식하는 믿음이었습니다. 욥은 하나님이 자신의 삶을 감찰하고 있다는 사실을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감찰한다고 하는 게 뭡니까? 하나님이 세밀하게 살펴보고 계신다는 거예요. 자, 우리가 필요할 때만 하나님을 찾고 필요할 때만 하나님을 의식하고 살아가는 사람과 내 하루의 모든 삶에 하나님이 세밀하게 귀 기울이시고 보고 계시고 또 함께 하시고 살피신다고 생각하는 사람은 삶에 있어서 다를 수밖에 없는 것이죠. 사 절에 보니까 그래서 그가 내 길을 살피지 아니하시느냐, 내 걸음을 다 세지 아니하시느냐 했어요. 하나님은 우리의 발걸음을 보고 계시고 걸음까지도 세고 계시는 하나님이에요. 그래서 오늘도 그 하나님을 의식하고 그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이 믿음은 우리에게 어떤 유익을 줄까요? 우리로 하여금 죄를 멀리하게 만들고요. 또 우리로 하여금 걱정과 염려와 불안함이 있어도 어때요? 하나님이 우리를 보고 계시니까, 아, 이 앞에 지금 돌뿌리가 있구나, 이 앞에 웅덩이가 있구나, 혹은 이 앞에 어려움이 있구나, 아, 이제 먹을 게 필요하구나, 쓸 게 필요하구나, 이 모든 것들을 하나님이 다 보고 계시는 거죠. 다 알고 계시는 거예요. 그런 믿음으로 살아가는 사람은 걱정할 필요도 없고 염려할 필요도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감찰하고 계십니다. 우리의 길을 자세히 살펴보고 계시고 우리의 걸음을 다 헤아리시고 계십니다. 그러므로 오늘도 하나님 앞에 모든 것을 맡기고 하나님 앞에 경건하게 살아가는 그런 하루가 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오늘 이 본문이 보여주는 욥의 두 번째의 믿음은 심판을 두려워하는 믿음입니다.
십사 절에 보니까 하나님이 일어나실 때 내가 어떻게 하겠느냐, 하나님이 심판하실 때 내가 무엇이라 대답하겠느냐 였습니다. 욥은 자신의 경건 생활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어, 허위로 속임수로 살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또 악행을 멀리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또, 어, 간음을 범하지 않았고, 십삼 절에서 십사 절은 보면 매우 놀랍습니다. 십삼 절은 만일 남종이나 여종이 나와 더불어 쟁론할 때에 내가 그의 권리를 저버렸다면 하나님이 일어나실 때 내가 어떻게 하겠느냐, 하나님이 심판하실 때 내가 무엇이라 대답하겠느냐 했는데요. 자, 이제 하나님 앞에 하나님이 물으셨을 때 내가 뭐라고 대답하겠느냐, 하나님이 심판하실 때 내가 무엇이라고 어떻게 하나님 앞에 서겠느냐 라고 이야기하면서 십삼 절과 십사 절에서는 종들의, 종들과 어떤 그 권리 때문에 논쟁이 붙은 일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자신은 종들의 인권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했다는 것입니다. 사실 고대 사회에서 이것은 매우 어려운 일이에요. 그냥 고대 사회에 살고 있는 이 사람들 자체가 이런 사고를 가지고 있지 않단 말이죠. 근데 욥은 어떻게 이렇게 종들의 인권을 중요하게 여겼을까요? 십오 절에 답을 주고 있습니다. 나를 태 속에 만드신 이가 그도 만들지 아니하셨느냐? 우리를 뱃속에 지으신 이가 한 분이 아니시냐? 놀라운 말씀이죠. 주인인 나를 지은 하나님이나 종인 우리 종을 지으신 하나님이나 똑같은 분이 아니시냐? 그러므로 어떻게 우리가 종을 차별하고 다른 사람을 차별할 수 있느냐라는 말이에요. 자, 어찌됐건 욥은 이렇게 경건한 삶을 살았던 친구들의 어떤 지적과는 다르게 경건한 삶을 살았던 이유를 이야기하면서 그는 하나님이 일어나실 때, 즉 심판하실 때 그 말이에요. 하나님이 심판하실 때 내가 어떻게 하겠느냐, 또 내가 뭐라고 대답하겠느냐라는 믿음으로 살았어요. 내가 한 일에 대해서 뭐라고 대답할 수 있겠는가? 내가 어떻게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서겠는가? 라는 두려움을 가졌기 때문에 욥은 죄를 멀리하고 경건한 삶을 살았던 것입니다.
사람에게 보이기 위함도 아니고 자기의 만족을 위함도 아니었어요. 감찰하시는 하나님을 의식하고 살아가고 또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서서 내가 답할 것을 생각하며 살아가니까 욥은 경건하게 살아갈 수밖에 없었던 것이지요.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한 것이지만 그 이후에는 심판이 있습니다. 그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설 날을 생각하면서 항상 두렵고 떨림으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 이 고난을 이겨내는 욥의 믿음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믿음입니다. 이십삼 절에 보니까 나는 하나님의 재앙을 심히 두려워하고 그의 위엄으로 말미암아 그런 일을 할 수 없느니라 했습니다. 욥은 경건하게 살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재앙을, 하나님의 심판을 심히 두려워했기 때문입니다. 그의 위엄 때문에 그는 이렇게 경건한 삶을 추구하며 살아갈 수밖에 없었다는 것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을 경외하는 믿음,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믿음으로 우리의 생각하는 것과 말하는 것과 행동하는 것을 살피고 하나님 기뻐하는 삶을 살아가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귀한 말씀을 통해서 은혜 받고 깨닫습니다. 욥처럼 오늘 우리의 삶을 하나님이 세밀하게 살피시며 언젠가는 우리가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설 것을 생각하며 오늘도 경건하게 생각하고 말하고 행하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믿음으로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성부 하나님의 극진한 사랑과 성령의 인도 보호 교통 충만케 하심이 오늘도 주신 말씀대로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 앞에 설 날을 생각하며 또 감찰하신 하나님 앞에 세밀하게 우리를 보고 계시는 하나님 앞에 오늘도 경건한 삶을 살기를 결단하며 성전을 떠나는 모든 주의 백성들의 머리 위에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